난 이제 시작했음.
다시 하면 되지. 전에 하다가 날아가서 다시 시작하면 이음.
전에 하던 멤버도 날아감, 타임즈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죽어.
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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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뭐, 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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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 니 거야. 해코야, 해코야. 아, 제발.
야, 야, 이 새끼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왜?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살려줘!
<laughs> 저 새끼가 돌았나?
해코야, 해코야, 일로 와봐.
하지 마.
자, 니 거야. 살려줘!
아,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일로 와봐.
내가 미안해.
기다려봐.
내가 미안해.
아, 아니, 아니.
어?
어,
<laughs> 왜 그래?
너랑.
그래, 불안하게.
그런 거 아니야. 기다려봐. 자, 잘 봐.
<laughs> 제발! 제발!
어... 닭들이 참 많군요.
아, 버섯이다, 버섯.
아,
버섯 풍년이다, 버섯 풍년. 우!
TP 해봐, 시작하게.
응? 바로 밑인데, 여기.
어? 아,
어, <laughs> 어.
올려줄게. 점프해봐, 점프해봐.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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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죽어, 그럼 죽어.
도와줄게, 얘들아. 에이, 장애인들.
해.
뜻뜻. 아, 터마, 터마.
안에서는 밤에는 막 시끄러.
니거 자꾸 남아.
<laughs>
<laughs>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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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안해. 살려줘! 아, 살려주세요. 아!
프리어거 해야지.
아파.
아,
리파한테 지졌어.
아, 몰라. 그냥 시작이나, 아이씨.
왜 버섯이 떨어져 있지?
<laughs> 그거 터미 거야.
버려야지.
자유로운 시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야생할 거예요. 저번에 만든 맵은 다 사라졌지만, 그래도 한 명이 사라졌지만 하지만 할 겁니다.
한 명이 나한테 오긴 했지만,
네, 할 겁니다.
내가 감기에 걸렸긴 했지만, 여름 감기는 개도 안 건드리 나는.
팬텀이 감기가 있어요. 터마, 터마.
뭐,
자, 니거 불알.
아씨. <laughs>
<laughs> 아! 아! <laughs>
오늘 마들짓 참 많이 합니다.
터마 하나 더 찾았어. Friend me.
너 나중에 봐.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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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죄송, 죄송.
내 거 쓰지 마, 이 새끼야.
쓸 거야!
아, 잠깐만. 왜 안 캐져?
아, 진짜 좀, 씨. 뭐 하자는 건데?
<laughs> 아, 씨발. 아, 씨발.
돌 찾기도 전에.
아깝다.
아, 브금 안 들었구나.
토마, 토마, 토마.
어.
하나 더 찾았어.
아.
닭이 나왔어!
하지마.
닭이 나왔어.
아, 야, 내 것 니가 주워 먹잖아.
에이득. 나무 곡괭이는 돌이 3개만 캐지면 버려집니다. 이렇게 무차비하게.
됐다. 이제 자연동굴 가봅시다. 다 어디 계세요? 아, 스폰 칩시다.
와, 네, 못 만들었어.
닥쳐.
만들었네? 뭐야? 야, 만들었는데 니가 부쉈잖아.
장애인. 어.
그러면 몇 개가 나와야 되거든? 안 나오고 그냥 원상태로 나왔어.
여기 자연동굴 있는데 가실 분.
버그다.
어디요?
여기요. 점프. 보임? 여기, 여기.
안 보임.
그거 아닌데. 반대쪽인데. 시작했던데. 여기, 여기.
거기는 아니, 수중동굴이고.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시작했던데 위에 언덕을 봐요.
아, 저기에요.
여기.
사실 그랬죠. 짜! 빠! 하! 아, 씨발.
어쌔신 크리드 이지랄.
우리가 아직 석탄이 없다고는.
아, 미친놈아, 꺼져봐. 아.
아! 아! 하! 죄송해요.
여기.
나. 이가 얘들아.
횃불이나 구해.
응? 동굴 아닌데?
끝났다.
<laughs> 이거 뭐야?
통로다, 통로.
응? 이런 지형도 나오기 힘든데.
아, 동굴은 동굴이. 터널, 터널.
<laughs> 이런 지형도 나오기 힘든데. 동굴을 왜 찾자.
나 한 대만 때리면 뒤질 것만 같아. 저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끝난다. 여기 있네.
뭐가 거기 있는데?
앞에서 초록색을 봤음.
야생의 케이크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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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잘못하다 철이 날아갈 수도 있어.
Creeper! Creeper!
아, 야, 미친놈아!
때려잡아, 때려잡아. 오, 오, 오.
아, 나 두 칸 남았잖아.
맞춰! 아! <laughs> 살려줘.
철, 철, 철.
아, 나 두 칸 남았잖아, 미친놈아.
나 한 칸 남았는데.
어.
평타 한 번 때리면 죽어.
아마 안 보일 거예요, 님들이. 원래 영상이 어둡게 보임.
아이고.
석탄.
일단 빨리.
일단 4개라도 만들어서 밝히자.
좀비, 좀비, 좀, 아! 나는, 스피드 레이서.
됐어.
예사 존나 쩐다.
석탄이 좀 없네.
살려줘!
철은 많은데.
오! 살려줘요, 좀비짱.
이 동굴 철은 되게 많네? 석탄이 좀 없다. 잠깐만, 형, 큰일 났다. 뒤에.
응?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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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형, 형, 형.
<laughs>
꺼져! 꺼져! Creeper다, creeper! 우후! Creeper! 야, 좋았어. 버섯을 손에 넣었다.
석탄이 없다, 석탄이.
여기 있어, 여기 많아.
버섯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몰라. 머리 형이 머리 형이 심어놨을 때.
버섯 개 많아.
내 정자들이야.
시끄러.
아니, 정자. 그 있잖아, 그거. 나무처럼 생겨가지고, 그 정자.
쉬는데, 그.
내 옆에 좀비가 있었지만, 전마 나 무시했어.
쉬어가는데. 야!
어그로 다 저 형인데?
좋았어.
어그로 다 머리 형이.
야! 아, 잠깐만! 죽는다! 하! 야, 좋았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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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힐.
니마 질러요!
저가염.
간다.
도끼 들고 대가리를 찍어.
Vulture 컨트롤, vulture 컨트롤.
벌처는 페트롤이지. 아니.
어? 아, 왜 도끼로 캐고 있어?
님들아, 제가 고기 얻었어요, 닭고기. 야생의 닭고기. 구워져 있음.
그죠?
아.
안 먹어?
<laughs> 아, 때리지 마.
토치 부셔.
어머나.
어디서 터진 소리가.
나 소리를 꺼놔서.
오늘 되게 빵빵 터지네요.
아, 오늘 빵빵 터진.
막혔다. 저쪽, 다른 쪽도 있던데, 거기로 가보자.
있어. 철, 철, 철.
이제 끝남? 여기서.
저기, 다른 방향 있어.
여기 있는데?
다른 방향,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대. 뭐야. <laughs> 개구멍.
오, 예.
물병 있는데? 이거 뭐야? 물병.
뭐야, 그거.
병 있는데, 병. 아까 여기, 아, 여기 맞네.
어우.
야!
아까 가려던 게 여기 맞아. 아까 앞에서 봤던데.
도와줘요! 도와줘요!
아, <laughs> 님.
메딕! 메딕! 됐어.
머리 혼자 죽으려고 했는데 내가 잘못 깔았어. 사실은 바닥에 있는 차로 깨기 위해서였어. 뭐야?
막혔어.
여기다 횃불 설치하니까 버섯 캐지. 내 거. 슈트 만들어야지.
이거 은근 넓던데, 딴 데도 찾아보자.
머리야, 니 뒤에.
좀비 주제 건방진! 아!
아야야야야. 한 칸, 한 칸, 한 칸. 하. 이건 야생이 아니야.
터마!
어?
자, 이거 먹어. 정력제야.
나 힐 쳤는데.
아, 이 개년이? 공격제라고.
길 있다, 길 있다, 길 있다.
게리 있으면 게리도 있겠죠.
위에 석탄 좀.
여기.
아!
됐어.
석탄 좀 캐.
갸.
캐줘, 캐줘, 캐줘.
이 동네에 석탄 없어. 귀한 거야.
귀한 거야. 철보다 귀해, 이게. 아닌데, 막 넘쳐나는데, 지금.
오, 오.
넘쳐나도 귀한 거야. 니는 석유가 넘쳐난다고 버리진 않잖아.
만수르지.
어우.
그리고 석유는 안 넘쳐나는데, 그렇게.
씨발. 뭐야 이거.
저거 캐줘? 캘 수 있는데.
부르지 않은 손님.
아, 배고파서 안 날라가지.
빰빠밤빰. 좀 맞아라.
캐고 갈게, 내가.
출구다 출구.
내 축구가 보여!
뭐야, 어디였지? 저기.
머리야, 자원을 버리면 어떻게 하니.
동굴 개널래.
자원은 버리는 거라고.
석탄 이거 두 셋에서 세 셋은 있어야 먹고 살지.
응.
16셋 있어.
뭐래.
어?
16 개겠지.
16셋이나 있어? 만수르세요?
<laughs> 만수르입니다. 아!
끝났네?
만수르는 석유가 아니라 석탄
다른 방향.
I love, I love, 뭐였더라?
부자였다니.
다른 데 찾아볼래?
I don't like.
아니면 들어가서 더 찾을래?
나무를 캘래.
그래. 난 형을 캘래.
벌써 칼을 만들어.
다른 동굴 찾아볼게, 내가.
이제 난 독립한다.
사과다.
닥쳐. 아직 자원이 부족해.
시끄러, 난 넘쳐난다.
닥쳐.
독립.
다이아가 없는 것은 자원이 없다는 뜻이오.
나 혼자 샀지.
저기 맞네, 동굴.
<coughs>
님들 어디에요?
님들이 어딘데요? 아까 그 동굴 나온 데인데 출근데. 여기, 여기, 여기 따라와봐. 여기 있는 것 같던데.
돌이 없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거 아까 이거 통로 아니야, 이거? 방금 이거,
다른 통로긴 다른 통로, 다른 통로.
뭔 개소리야, 이거 방금 통로잖아.
아닌데?
방금 통로잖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어딨어?
이거 방금 통로잖아, 이거.
어디 계시는데, 어디? 그거 그렇고. 저기 있네.
어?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루지잖아, 저거.
저기 저거 저 지형이 광물이 많이 나오잖아. 저기 동굴 있어.
여기도 다 통로 있을걸?
아닌데? 여기 어두워 보이는데?
아, 여기는 동굴 같다. 수중동굴.
수중 동굴.
동굴?
아닌데? 그냥 수중인데? <laughs>
파이널 안녕? 야생할 거야. 들어올래?
그럴까?
그래, 그래.
뭐야, 동굴도 아니네? 석탄이나 캐자.
아야,
들어와.
기다려.
어, 방금 일어났니?
응.
자, 남자는 다이빙을 잘합니다. 하! 아싸! 그렇죠.
각자 자원 구해갖고 TP로 만나면 되겠네.
싫어.
싫어.
아까 그 시작했던 데 스폰으로 와서.
싫어.
싫어.
<laughs>
아, 그래요? 알았어요. 뭐야, 왜 닭고기 있지 나한테?
먹엉. 자연의 닭고기인가 보.
뭐 다 먹어.
자연에서 찾는다.
구운 닭고기.
굽네 치킨.
굽내를 원해.
침꼴깍.
<laughs>
굽내가 맛있지.
어차피 늘 그랬듯이 저 형이 만든 집에서 얹혀 살면 됨. 열심히 지금 터면 집을 짓고 있을 거야.
아닌데?
아니야? 그럼 내가 지어야지.
열심히 광질 중이다.
내가 지어야지. 아, 근데 저번보다 지형이 너무 좋아. 자원이 많아. 저번에는 막 수중집 짓고 그 지랄 했었는데.
아씨. 자래기, 씨.
쌤이가 어떻게 키지?
응?
쌤이가 어떻게 키는 거야?
뭐 스카이프에서? 스카이프에서?
스카이프 소리도 들리고 뭐 마크 소리도 들리는 느낌.
그 오른쪽 밑에서 그거 마이크에서 그 누르면 마이크에서 스테레오 믹스로 바꿀 수 있게 돼 있을 건데. 스카이프 창 오른쪽 밑에서 두 번째 버튼. 아니, 첫 번째 버튼이구나.
없어.
있는데? 마이크하고 뭐 더 있을 건데.
아이!
니만 그런가 봄.
아닌디. 나 집 짓고 있을게 그럼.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아, 파놓은 거구나. 막아둬야지.
자연동굴 발견했다. 거미를 발견했다. 오, 칼을 버려버렸어.
아, 씨밤.
아, 퍽. 작자고지 진짜. 몬스터 레이드 하나 지금 계속 오네.
디펜스.
내가 왜 돌도끼를 만들었지?
빰빰빰.
님, 그게 몬스터파크예요.
<laughs> 몬스터파크 개지랄. <laughs> 미친 새끼.
올라가서 철을 가지고 철 방어구를 만들어야겠어. 거미 눈깔이라도 먹어야 돼. 우적우적. 악. 독 걸렸어 미친.
축하해.
힐.
사망하셨습니다. <laughs> 막 쳐도 됨?
헤헤헤헤.
막 쳐도 되는 거예요?
초반이니까요.
아, 그래요? 초반이면 막 쳐도 되는 거예요?
양해 좀. 양해 좀냐.
왜 이래 양이 많어?
딱 맞네.
오늘 일식이네. 위에 봐봐, 위에. 하늘 보면 일식임, 지금.
상관없음. 마크임 어차피.
월식인가?
와! 아, 깜짝이야!
씨밤. 안녕, 좀비찡.
꽃이 왜 산셋이지?
박쥐 보고 깜짝 놀람. <laughs>
박쥐 보고. 아이, 병신.
방금 creeper가 들어가는 걸 봤는데. 그렇지.
이거 동굴 왜 이렇게 넓지? 자원은 정작 안 나옴. 씨불.
절망적인 시야?
초록색 괴물이나 나오고 있어. 아, 렉이다.
렉 없는데.
내 렉이, 내 렉이.
사다리를 어떻게 만들더라? 사다리 만드는 법 기억하시는 분? 막대기로 만드는 걸로.
나 나무 막대기. 로 H 그려.
오. 왜 안 주는 것 같지?
어, 뭐야. 주문 바꾸고 있는데 때리지 마. 어, 뭐지 이거?
오케이, 집터를 만들었다.
오, 이거 좋다. 라니아의 집.
응.
타버렸어. Wow! Good, good. 좋은 다이아다. 화나지 마.
하나 나왔어. 이렇게. 이렇게. 응. 북한은 저 외방호. 작업대 아까 두고 왔는데.
Hi? 어! 터져버려. 씨발. 오늘 creeper 졸라 많이 나옵니다.
몬스터파크.
아름다운 밤이에요. 다이아 또 있다.
떨어지.
뭐야, 개 많아. 6개, 6개. 아닌데? 몇 개지? 8개네?
갑바 하나.
그래서 아까 캔 하나랑 합치면 9개죠. 갑바 하나, 삽 하나. 삽은 왜 만드는 거지?
탑을 왜?
갑바는 철로 만족함.
오. 오. 예!
안전을 위해서 흙으로 메꿔두는.
바지 벗어.
아.
더 깨기 귀찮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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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내기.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있어, 있어, 그 부분. 틀어줄게, 틀어줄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와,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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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틀어줄게, 틀어줄게.
꺼, 꺼, 꺼!
아니, 듣고 있다고. 아니, 난 듣고 있어. 아니, 스트리믹스 한 번만 해본 거야, 그냥. 왜 이렇게 과민 반응하실까요?
양해 좀요. 방금 전에 나 죽을 뻔함.
존나 시끄러워요.
아, 예, 예. 아니, 죄송합니다.
야, 인벤 세이브 없지?
있어.
있어!
아씨, 있으면 말하든가.
말을 했는데, 그리고 형 몇 번 뒤졌는데, 그걸 모르고 있었음.
뭐지?
누구라도 눈치챌 건데.
내가 끄라고 했는데도 안 껐어. 자식!
그럼 꺼줄까?
꺼주면 상관없는데.
아야,
어차피 뼈치면 되거든.
있는 줄 알았으면 나는 힐치고 홈치고 그 지랄은 안 했지. <laughs> 용암에 빠져가지고, 씨발. 아, 뭐야.
용암에 빠지면 솔직히 인벤 세이브 없으면 노답이야. 아이템 건지기 힘듦.
힘든 게 아니라 못 건져.
원래 용암에 떨어지면 재밌게 하는 거야. 용암에 떨어지면 드리블 쳐야지, 드리블.
아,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자원 다 날리고 기분 참 좋겠다, 진짜.
오, 예! 기분 좋잖아.
전혀.
뭐 어때? 용암에서 가끔 수영할 수도 있지.
Swim in lava.
그 가끔이 지금은 아니었으면 하는데.
그럼 다이아 다 캤을 때 빠질래?
다이아를 딱 했는데 밑에 용암이 있는 거야. <laughs>
아, 다이 9개인데.
희망고문, 희망고문.
이제 요거 철 다 구우면은 자리를 옮겨야겠어.
아침이 밝고 있다.
지하에 나의 홈을 짓는 거지.
응?
홈을.
나 집 지어놨는데 오든가.
나 혼자 살 거임.
나 혼자 산다.
다이아는 내 거다. 쉽, 쉽.
난 그러면은 좀 이따가 다시 찍을게. 여기서 끊고.
지금 몇 분인데?
지금 34분.
25분 찍었는데?
<sighs>
나는 아침이니까 밥 좀 먹고 이어서 찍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여기서 끊을게. 오케이.
그래. You got a brain in me. 머리 바보, 머리 바보. 빰빰빰. 오, 동굴. 대강이네.
보자, 보자, 보자.
아.
<laughs> 저 뭐네?
머리야, 나도 밥 먹으러 갈게.
그래, 그래.
아이.
나 여기서 영상 끊어야지.